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22장 1절과 5절입니다. 이사야 22장 1절과 5절 두 구절 보겠습니다. 먼저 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22장 1절입니다. 시작. 환상의 골짜기에 관한 경고라. 네가 지붕에 올라가면 어찌함인고. 그 다음 5절입니다. 환상의 골짜기에 주 만군의 여호와께로부터 이르는 소란과 밟힘과 환난의 날이여 성벽의 무너뜨림과 산악에 사무쳐 부르짖는 소리로다. 아멘. 이 새벽에 예배하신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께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은 다시 예루살렘에 대한 경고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환상의 골짜기라는 표현을 쓰죠. 무슨 표현인고 하니 이전에 예루살렘에게 임했던 그 충만한 은혜를 회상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환상도 보여주시고 은혜도 내려주시고 했던 그 충만한 은혜를 회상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그렇지 않다는 거죠. 오히려 그 골짜기에 소란이 임할 것을 예언합니다. 5절 말씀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 5절 보시죠. 환상의 골짜기에 주 만군의 여호와께로부터 이르는 소란과 밟힘과 혼란의 날이여 성벽의 무너뜨림과 산악에 사무쳐 부르짖는 소리로다. 자, 여기서 주목할 것이 있습니다. 어디에서부터 소란과 혼란이 일어난다는 것입니까? 여호와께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그런 심판이 임하는 거죠. 그러니까 성도님들, 단순히 보여지는 세상 나라의 침략인 것 같고 사람들 사이의 혼란인 것 같지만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심판의 결과라는 겁니다. 믿습니까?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습니다. 하나님이 열쇠를 쥐고 계십니다. 따라서 어떤 문제가 생기면 제일 먼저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겁니다. 내 삶의 모든 문제의 답을 가지고 계신 그 하나님께 엎드려 답을 달라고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답을 주시기 위해서 먼저 회개해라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답을 찾는 방법이 하나님 앞에 엎드려 회개하는 겁니다. 자, 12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22장 12절입니다.
시작. 그날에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통곡하며 애곡하며 머리털을 뜯으며 굵은 베를 띠라 하셨거늘. 아멘. 한마디로 회개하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말씀하셨으면 어떻게 하는 것이 마땅한 일일까요? 당연히 회개했어야 합니다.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직접 이렇게까지 말씀하셨으면, 우리 같으면 당장 회개했을 겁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참 이해가 안 되죠. 여러분, 사람 안에 욕심이 들어가면 분별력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회개할 기회조차 놓쳐버리는 겁니다. 우리도 충분히 이런 실수를 저지를 수 있다는 겁니다. 성도님들, 우리 참 깨어 있읍시다. 13절 그 다음 절을 보시죠. 사람들의 반응입니다. 13절입니다. 시작. 너희가 기뻐하며 즐거워하여 소를 죽이고 양을 잡아 고기를 먹고 포도주를 마시면서 내일 죽으리니 먹고 마시자 하는도다. 자, 보세요. 굉장히 잘못된 신앙이 나옵니다. 내일 죽으리니 먹고 마시자. 이제 하나님의 심판으로 끝날 것이니까 이 땅을 즐기며 마치자. 그 말 아닙니까? 참 잘못된 모습이고 참 신앙인의 모습이 아닙니다. 이런 사람은 삶의 시간이 충분해도 성실하게 살지 않았을 겁니다. 오늘날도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종말에 대한 잘못된 신앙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제 예수님 오실 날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이 땅 것을 다 정리하고 우리끼리 들어가서 산속에 들어가 살자. 그것은 잘못된 겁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세상 속으로 들어오신 예수님의 삶과 완전히 반대의 삶을 사는 겁니다. 그래서 성도님들이요, 우리 크리스천은 이 땅의 종말이 가까울수록 더 세상 속으로 들어가셔서 마땅히 여러분이 감당해야 할 일을 하는 사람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정말 신실한 신앙인은 지금 이 순간을 성실하게 사는 사람입니다. 당장 내일 종말이 온다 해도 오늘 주어진 하루를 신실하게 사는 겁니다. 왜냐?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하루 아닙니까? 꾸준하게 저축할 것 있으면 저축하십시오. 그리고 직장 다니신다면 꾸준하게 직장 다니면서 여러분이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하는 겁니다. 내일 종말이 온다 해도 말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부르실 때를 생각해 보세요. 어떤 사람들을 부르셨는가? 그의 일을 꾸준히 무언가 하는 사람들을 부르셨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부르셨단 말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나의 삶을 열심히 살면서 예수님 오실 그날을 소망하는 겁니다. 믿습니까?
성도님들, 우리 크리스찬은 기본적으로 부지런해야 합니다. 기본적으로 성실해야 합니다. 왜냐, 예수님이 그러셨기 때문에. 하늘 보좌에 앉아 계셔도 되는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사람 몸을 입고 이 땅 속으로 들어오신 분입니다. 그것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예수님의 열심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어찌해야 되겠습니까? 고린도전서 15장 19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아멘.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무슨 말씀인고 하니, 예수 믿는 우리가 이 땅의 삶이 전부인 것처럼 살면서 이 땅이 끝나면 마치 다 끝난 것처럼 여긴다면 그것은 우리가 불쌍한 거다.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이 땅의 삶이 끝이 아닙니다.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닙니다. 영원한 삶이 있지 않습니까? 이 땅의 삶은 영원한 삶을 준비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땅의 삶을 오히려 더 의미 있게 마무리해야 하는 것이고 천국을 준비해야 되는 것입니다. 바라기를 성도님들, 지금 오늘 하루를 성실히 살아감으로 내일 우리에게 임할 천국을 준비하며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따라서 성도님들, 회개할 기회가 있을 때 빨리 회개하고 다시 시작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조금 전에 본 것처럼 내일 죽으리니 먹고 마시자, 이것이 아니라 이런 마음으로 내일 새로운 하루가 시작될 테니까 다시 시작하자, 이 마음으로 사는 겁니다. 누구나 잘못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그 다음부터입니다. 끝까지 회개하지 않고 버티느냐, 빨리 하나님 앞에 엎드리느냐, 그 차이입니다. 끝내 고집부리며 회개하지 않는 사람에 대해서 하나님은 아주 단호하시죠. 14절을 같이 읽어봅니다. 14절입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께서 친히 내 귀에 들려 이르시되 진실로 이 죄악은 너희가 죽기까지 용서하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어떤 죄악이냐? 끝까지 회개하지 않는 죄. 이를 말합니다. 하나님은 회개하면 또 돌이키면 당연히 용서하시죠. 그런데 끝까지 회개하지 않고 버티는 자들에게는 구원의 길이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회개하도록 말씀을 주셨음에도 끝내 회개하지 않고 버티는 사람들, 세상에 여전히 미련을 두고 있는 이 죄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하나님이 좀 굉장히 진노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 대표적인 인물로 셈나라고 하는 사람을 예로 드십니다. 자, 15절을 내려가 보시죠. 제가 있습니다. 15절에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가서 그의 국고를 맡고 왕궁을 맡은 자 셉나를 보고 이르기를. 그 다음 19절로 내려가 보십시오. 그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임의 평가입니다. 19절입니다. 내가 너를 네 관직에서 쫓아내며 네 지위에서 낮추리니. 무슨 일일까? 셉나는 히스기야 왕 때 유다 전체 나라의 국고를, 재정을 책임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친애굽 성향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의지하기보다 애굽을 의지하도록 이끈 사람입니다. 어려움이 있을 때 하나님께 엎드리기보다 세상 나라를 의지하게 그날을 이끈 사람입니다. 그에 대한 심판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의 사명을 거두시고 다른 사람을 세우십니다. 20절과 21절 보시죠. 20절에서 21절 중간 부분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그날에 내가 hil기야의 아들 내 종 엘리야김을 불러 네 옷을 그에게 입히며 너희 띠를 그에게 띠워 힘있게 하고 네 정권을 그의 손에 맡기리니. 거기까지 봅니다. 어떻습니까? 셉나를 엘리야김으로 완전히 대체하십니다. 촛대를 옮기신 거죠. 성도님들, 회개할 기회 있을 때 회개하는 것, 섬길 기회 있을 때 섬기는 것, 그것이 축복입니다. 우리 크리스천들에게는 모든 것이 기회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기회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기회입니다. 그 모든 것이 기회임을 믿으시고 지금 나에게 주어진 걸 성실하게 감당할 때 축복이 임할 겁니다. 그리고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신실하게 하나님 믿는 자에게 반드시 책임져 주십니다. 22절입니다. 같이 읽어보죠. 이사야 22장 22절. 이 말씀에서 임한 축복이 여러분에게 그대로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그 믿음으로 읽으시길 바랍니다. 22절 시작. 내가 또 다윗 집의 열쇠를 그의 어깨에 두리니 그가 열면 닫을 자가 없겠고 닫으면 열 자가 없으리라. 아멘. 믿습니까? 그 사람이 강해서가 아닙니다. 강하신 하나님이 그 사람을 축복하니까 그 사람이 열면 닫을 자가 없고 닫으면 열 자가 없게 하시겠다는 겁니다. 믿습니까? 아멘으로 받으십시오. 그대로 이루시기를 축복합니다. 바라기를 성도님들, 모든 것이 기회임을 믿으시고 정말 하나님의 일을 성실히 감당했을 때 놀랍도록 부어주시는 은혜를 체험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일 성실히 감당했을 때 하늘문을 여시고 형통케 하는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정말 하나님, 내가 열면 닫을 자가 없게 하시고 닫으면 열 자가 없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온전히 믿겠을 때 모든 것이 기회임을 믿습니다. 나를 축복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낼 기회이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기회이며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일 기회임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매 순간순간마다 성실히 감당하게 하시고 열심히 살아가게 하시고 최선을 다해 살아갔을 때 오늘 나의 하루의 진실된 삶이 내일의 천국을 준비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